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의 광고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는 청호나이스에서 새로운 소식을 알렸는데요. 이 소식과 임영웅님의 유튜브가 굉장히 좋은 기록을 냈습니다. 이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활약상이 가장 기대가 되는 트로트 스타로 이제 임영웅님이 뽑혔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이게 이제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이제 진행이 됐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활약이 가장 기대가 되는 트로트 남자 스타는 에서 이제 임영웅님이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총 투표에서 뭐 거의 과반 이상을 이제 임영웅님이 차지를 했는데요. 보면은 임영웅님 일 위 하고 딱 나와 있습니다. 새로 찍은 프로필 사진이 실려 있네요. 이 위 같은 경우는 영탁님, 삼 위는 장민호님이 차지를 했습니다. 지금 일 위와 이, 삼 위와 차이가 엄청 많이 나고 있어요. 뭐 임영웅님이 이제 미스터 트롯 진으로 당선이 됐고 좀 그 이후로 승승장구했고 또 케이비에스에서 나훈아님과 심수봉님의 뒤를 이어서 단독 콘서트를 진행을 했죠. 뭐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 이후에 이제 각종 방송사들이 정말 무슨 열풍이 도는 것처럼 엄청나게 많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들을 만들었어요. 헬로 트로트부터 정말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이제 프로들이 나왔는데 거기서도 이제 스타는 탄생을 했지만 이렇게 임영웅님의 버금가는 좀 인기를 누리는 또 화제성을 누리는 스타는 좀 탄생을 하지 못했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정말 독보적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역사에 남을 좀 임영웅님의 지금 기록 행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자를 잠깐 보면요. 여자 같은 경우는 일 위가 송가인, 이 위가 양지은, 삼 위가 이제 은가님이 차지를 했습니다. 근데 이분들 다 미스트롯 출신이죠. 트로트 계를 오디션 스타들이 꽉 잡고 있다고 해도 지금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좀 많은 인기를 좀 얻고 있습니다. 굉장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유튜브가요, 최근 이십팔 일 조회수 탑 투에 올랐습니다. 이 말은 이제 오늘부터 이십팔 일간 조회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전은 이제 세지 않고요. 여기서 지금 임영웅님이 이 위를 했다는 건데 진짜 굉장하죠. 또 여기서 최근 일 년도 유튜브 뮤직 조회수 같은 경우는 또 이 위를 기록을 했어요. 이게 지금 매달 좀 발표가 되고 있거든요. 지금 이번에 이 위 한 거는 이제 오 일에 유튜브 음원 차트 통계에 따른 결과 발표입니다. 지금 뭐 굉장한 기록을 좀 세우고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유튜브 같은 경우는 이제 임영웅님도 주력을 하고 있지만 다른 가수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직접 이제 해외에 가서 공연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유튜브를 통해서 컨텐츠를 만들어서 많이 방송을 좀 하고 있어요. 특히 아이돌 같은 경우는 출연을 할 만한 이제 프로그램이 좀 많이 적다고 합니다. 그냥 신곡이 나왔을 때 반짝 홍보를 하는 거지 계속 이제 정기적으로 출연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가수나 스타들은 티비 방송에 무조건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유명 스타들은 이제 알아서 모셔가려고 앞다투어 하는데 이제 신인 같은 경우는 좀 그런 일이 되게 드물죠. 또 유명하지 않은 아이돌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소속사들이 자체적으로 컨텐츠를 개발을 해서 좀 다양하게 자신의 가수를 좀 홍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영웅님도 무명 시절부터 시작을 했죠. 이렇게 임영웅님이 한강 버스킹을 하면은 소속사에서 찍고 올리고 또 커버도 많이 올리고 정말 다양한 활동들을 했어요. 그때는 지금에 비하면 조회수도 정말 안 나오고 이렇게 올리는 사람도 찍는 사람도 좀 지쳤을 법한데 정말 꾸준히 업로드했거든요. 그 결과 이제 임영웅님이 많은 분들에게 좀 사랑을 받을 수 있고 또 유튜브 컨텐츠가 하루가 멀다 하고 이렇게 뉴스에 좋은 기록으로 발표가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유튜브가 정말 이렇게 많은 이제 스타들에게 좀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유튜브에서 영상이 좀 잘 되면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좀 자동적으로 손쉽게 홍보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되게 주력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제 비티에스 같은 경우는 자체적인 뭐 달려라 방탄 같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좀 업로드를 하고 있고요. 또 방송사와 좀 협약을 해서 티비 방송으로도 이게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비티에스에 관심이 없는 이제 분들도 자연스럽게 채널 돌리다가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방송사와도 협약을 해서 프로그램을 찍기도 하고 있고요. 지금 비티에스도 다양한 좀 홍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티에스는 전문가들이 하나같이 꼽는 게 있어요. 바로 그게 유튜브입니다. 비티에스의 오늘날의 성공이 유튜브가 아니었다면 없었을지 모른다라고 하나같이 좀 입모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유튜브로 좋은 홍보를 한다고 해서 성공을 한다는 건 아닙니다. 비티에스는 나름대로 실력과 재능을 좀 겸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해외에서 좋은 반응을 좀 얻을 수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제 그만큼 유튜브 컨텐츠는 정말 굉장히 중요해요. 임영웅님 지금 그 흐름을 읽고 시도를 엄청나게 하고 있죠. 영광이가 일단 등장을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비하인드 영상 엄청나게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업로드를 했고 실제로 지금 인기 동영상으로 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약 오십 분짜리 영상이 이렇게 인기 동영상이 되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오십 분 영상 진짜 길어요. 웬만한 드라마 지금 한 편 버금가는 분량인데 지금 이 분량들을 다 소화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좀 시청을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영상 속에 알찬 내용이 있고 또 임영웅님이 진솔하게 담담하게 자신의 속마음을 얘기를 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찾는 것이죠. 좀 이렇게 앞으로도 임영웅님 유튜브 기록이 좀 많이 발표가 되고 좀 좋은 성과를 이루면은요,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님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임영웅님 유튜브 채널 많이 많이 봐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의 팬클럽 분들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을 또 하셨습니다. 좀 자세히 보면요, 영웅시대 전국 팬클럽에서 학대 피해 아동에게 이제 심리 안정을 줄 수 있는 지원 사업에 좀 앞장을 섰습니다. 좀 자세히 보면요, 영웅시대 전국 팬클럽 구 서경방에서 기부금을 전달을 받아서 학대 피해 아동들에게 좀 쉼터에 좀 심리 안정실을 설치를 해서 정서의 회복을 좀 가질 수 있는 지원 사업을 시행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뭐 나라에서도 이 학대 피해 아동들에게 좀 다양한 지도와 좀 제도 지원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그럼에도 학대 피해가 지금 꾸준히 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연간 뭐 삼만 건 이상의 좀 이런 피해가 발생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아동들에 비해서 쉼터가 칠십육 곳밖에 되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재정적으로 좀 부족을 해서 이제 아이들 쉼터가 좀 많이 부족하다고 하는데요. 이제 임영웅의 팬분들이 좀 이렇게 도움을 주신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정말 못난 행동이죠. 이렇게 집에 있는 사람들을 때리고 좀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저 얼마 전에 막 뉴스에 뭐 캠페인 활동도 나오기도 했는데, 이렇게 뭐 정서 치료하면 아직까지 이제 우리나라에서 뭐 그런 거 그냥 대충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인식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재정이 배치가 될 때 자꾸 뒤로 밀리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뭐 정신과 전문의와 함께 상담을 하고 이제 치료를 하는 과정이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이곳이 이제 쉼터 같습니다. 보면은 영웅시대 전국 팬클럽 학대 피해 아동을 위한 따뜻한 기부 이렇게 나와 있고요. 뒤에 컴퓨터도 보이고요. 옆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보이세요? 뭐 가면 같은 것도 보이고요. 크레파스, 색연필, 보드게임 등등 아이들이 좀 이렇게 놀이를 하면서 심리적 안정을 되찾고 좀 다양한 활동을 좀 할 수 있는 제품들이 좀 구비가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심리적 안정실, 즉 공간을 제공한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의미거든요. 이제 실제로 어떤 공간에 사람이 배치가 되고 공간이 좁아지고 넓어지고 붙어있고 혼자 있고에 따라서 심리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극한 상황에 달할 수도 있고요. 편안하고 릴렉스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영웅시대 분들은 이제 좀 상대적으로 좀 지원해서 밀리는 곳을 또 이렇게 파악을 하셔서 좀 좋은 기부를 좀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뜻깊은 일이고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반짝반짝 좀 빛나게 해주셨습니다. 청호 나이스에서 이제 에스엔에스에 새로운 사진과 소식을 알렸습니다. 좀 자세히 보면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력이 있고요. 이렇게 임영웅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냥 기본 면바지와 셔츠를 입고 무언가 좀 마시고 있는 모습이죠. 향을 좀 음미하는 장면인데요.
뒤에 보면은 지금 이게 청호나이스가 새로 좀 출시를 한 에스프레 카페입니다. 지금 이 제품이 이제 임영웅님과 함께 좀 찍은 걸 좀 알 수 있어요. 실제로 청호나이스에서 공식 보도를 통해서 일월쯤에 광고를 선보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정말 이렇게 광고를 슬슬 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이 좀 독특한 게 뭐냐면은 이제 커피를 좀 마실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제 그래서 지금 뭐 신사와 아가씨에서도 그렇고 좀 다각적으로 좀 홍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사진 하나라도 딱 파악이 되네요. 지금 셔츠도 그렇고 좀 커피를 마시는 뭔가 그윽한 좀 그런 모습이 좀 표현이 돼 있습니다. 일단 신제품을 좀 출시를 한 만큼 티비 씨에프도 좀 방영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좀 더 공식적인 이제 발표가 나오면 은하스타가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서울가요대상 투표로만 좀 받을 수 있는 상이에요. 잊지 마시고 소중한 투표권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하스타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